자, 오늘은 이 점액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다혈질의 반대가 우울이고 담즙의 반대가 점액이죠. 다혈과 점액이 관계중심적이고 담즙과 우울은 일중심적입니다. 다혈과 담즙은 외향적이고 긍정적이며 겉으로 잘 드러나는 기질이고, 점액과 우울은 내성적이고 잘 드러나지 않고요, 비관적입니다. 자, 그러면 점액질은 어떤지 잘 아시겠죠? 관계중심적이면서도 내성적이고 또 잘 드러나지 않고 비관적이겠죠. 자, 그리고 담즙과 점액의 공통점은 둘 다 비감성적이다. 어, 즉 감정의 기복이 크지 않은 어, 그런 이제 기질인 것이죠. 자, 그 정도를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이 점액질은요, 이 온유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이나 이삭 이런 사람들이 점액질이죠. 어, 관계를 위해서 또 평화를 위해서 다 양보하잖아요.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더 좋은 땅을 양보하고, 이삭은 자기가 파놓은 우물을 빼앗기는데도 그냥 조용히 옮겨가서 또 다른 우물 파고 그러잖아요. 말 그대로 온유의 어, 상징이죠. 이 온유함이라는 것은 힘이 없는 게 아니라 힘이 있는데 그 힘을 쓰지 않고 절제할 수 있는 게 온유 아닙니까? 이제 그게 가능한 기질이 점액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절제하면서 균형이 아주 잘 잡혀 있는 기질인데요. 근데 너무 균형이 잘 잡혀 있어서 장점도 잘 안 드러나고 단점도 잘 안 드러나요, 점액질은. 그리고 짜증도 잘 안 내고 낙심도 잘 안 하고 자기 의견도 잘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점액질에게 그 사람이 도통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다라는 평가를 잘 내리기도 합니다. 이 점액질은 늘 좀 일관성이 있어서 감정선도 늘 일정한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끓는 점이 아주 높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뭔가 좀 결단을 하기가 어렵고 동기부여를 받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늘 일정한 점액질의 마음을 끓게 만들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점액질은 옆에 좀 동기부여를 해줄 담즙질이 필요합니다. 이 축구선수 가운데 박지성 선수가 대표적인 점액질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교토 퍼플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두각이 잘 드러나지 않는 이렇게 조용한 그런 선수였는데, 이 점액질은 자신을 발견해주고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해주고 동기부여를 해줄 그 스승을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잘 아시다시피 히딩크를 딱 만났잖아요. 이 히딩크가 우울 담즙인데요. 히딩크가 매의 눈으로, 이 우울질 특성의 매의 눈으로 박지성을 발견하면서부터 또 그 담즙질 특유의 동기부여를 하면서부터 쭉 이제 나중에 뭐 박지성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까지 가서도 아주 잘하지 않습니까?
이 점액질은 처음에는 잘 두각이 드러나지 않지만 한 번 동기부여를 받기 시작을 하면은 또 그 동기부여 받은 게 쉽게 꺼지지 않고 쭉 또 이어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만큼 끓는 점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기부여를 해주는 스승을 만나지 못할 경우에는 또 한없이 게을러질 수가 있어요. 선천적으로 열정이 없고 우유부단하고 게으를 확률이 높거든요. 이 점액질의 큰 약점 중에 하나가 게으름이에요. 그래서 점액질은 웬만하면 화를 잘 안 내요. 근데 유일하게 화를 내는 게 티비 리모컨 숨겨놓으면 화낼 확률이 꽤 있어요. 그만큼 소파에 누워서 테레비 보는 걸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이 티비 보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점액질은 뭐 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이런 거 좋아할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은 뭔가 이제 몸을 굉장히 사리고요. 자신의 에너지가 소비되는 거를 싫어하고 모험을 하는 거를 싫어하거든요, 점액질이. 그런데 테레비를 보면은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고 사랑과 모험으로 가득한 온갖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점액질의 취향에 딱 맞는 거죠. 그래서 이 점액질 아빠들이 있는 집은요, 주로 소파 팔걸이가 푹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소파에 누워 있는데 머리를 팔걸이에 대는 거죠. 하도 대다 보니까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파에서 생활하는 걸 그만큼 굉장히 좋아합니다. 워낙 편한 걸 좋아하고 테레비 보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소파에서 생활하는 걸 좋아하는 거죠. 이 티비 보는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삶도 약간은 관조적으로 바라봅니다. 관찰자의 입장에서 삶을 관찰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신의 일인데도 마치 남의 일인 것처럼 크게 감정이 동요되지 않으면서 의외로 예리하게 분석을 잘해요. 그렇게 이제 분석을 잘하다 보니까 남들을 따라하는 것도 잘합니다. 뭐 성대모사라던가 아니면은 그 사람의 특성 중에서 독특한 부분들을 잡아내서 표현하는 거를 아주 잘해요. 그래서 여러분 왜 상대방을 그릴 때 너무 사실적으로 똑같이 그려가지고 기분 나쁘게 만드는 그런 거 점액질이 아주 잘합니다. 예. 이 담즙질이요, 외부로 잘 드러나는 기질이라면 점액질은 외부로 잘 드러나지 않고 조용하게 중도를 걸어갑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양쪽 모두와 다투지도 않고요. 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도 않아요. 그렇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를 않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그 속성이 점액질에게 태생적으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면서도 점액질은 상당히 유머 감각이 있어요. 어, 저는 이 신동엽 씨가 상당히 점액질스러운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관찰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뭔가 독특하고 이상한 부분이 뭔가를 잘 캐치하고 그 점을 잘 긁어주기 때문에 분위기를 재미있고 유쾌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특성이 있고 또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또 남들은 다 웃기면서 자신은 표정 하나 안 바뀌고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반대로 다혈질은 남을 웃긴다고 하면서 본인이 더 크게 웃거든요. 뭐 그런 차이점들이 있어요. 점액질은 관조하듯이 유머스럽게 자신의 삶을 바라보기 때문에 인생의 태풍을 만나도 뭐 요란하지 않고 상당히 고요하고 침착합니다. 우울질이 낙담하고 담즙질이 다른 사람을 몰아세우고 다혈질이 크게 비명을 지르고 있을 때 점액질은 냉정함을 유지하죠. 특히 감정선이 일정하기 때문에 감정의 지배를 잘 받지 않고요. 마음속에 크게 분노도 없어요. 문제가 있을 때 그렇게 침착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평상시에 자신의 삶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점액질에게 요즘 어떻게 지내요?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 뭐 그저 그렇게 지내죠. 뭐 so so. 뭐 이게 전형적인 점액질의 답변이에요. 크게 기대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크게 실망도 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변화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상당히 현실적으로 대처하며 살아가는 그런 기질이죠. 이 점액질은 타고난 상담가 기질이 있습니다. 태생적으로 이제 느긋하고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고 인내심이 강해서 듣는 거를 정말 잘해요. 조용히 듣는 거를 정말 또 좋아합니다. 그래서 말하기 좋아하는 다혈질에게는 특히 점액질 친구가 필요합니다. 다혈질이 담즙질한테 말을 하면은 담즙질은 또 이걸 시간 낭비하는 것 같이 느껴서 자기 일하는 시간 뺏긴다고 잘 안 듣거든요. 근데 점액질은 끝까지 끊지 않고 들어줘요. 그리고 또 들은 다음에 위로를 또 그렇게 잘해줘요. 그리고 뭐 누군가와 싸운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그 싸운 상대방과 또 서로를 중재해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이 점액질은 목표 중심적이라기보다는 주로 관계 중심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점액질의 유일한 목표가 있다면 자신의 제한되어 있는 그 에너지를 보존하는 거예요. 그만큼 몸을 사리는 편이고 방어적이에요. 어떤 자리에 자신을 드러내는 것에도 주저하는 편입니다. 이 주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두려움 때문인데요. 점액질은 문제 상황을 만나게 될 때 겪게 되는 감정이 주로 두려움이죠. 이 분노는 거의 없어요, 점액질한테. 그런데 두려움이 깊이 있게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시도와 모험을 엄두를 못 내는 경향이 많아요. 내가 잘못된 결정을 내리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점액질을 우유부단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 상태를 유지해야겠다라는 경향이 어떤 기질보다 강합니다. 그래서 점액질이 자기의 사업을 적극적으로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사업의 동반자로서는 아주 최적의 파트너예요. 이 점액질이 사업을 벌일 수 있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사업을 벌인 후에 이걸 마무리하려면 반드시 점액질이 있어야 돼요. 그만큼 지구력이 있고 끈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직장도 웬만하면 그만두지 않고 쭉 그 자리를 지키는 경향이 있어요.
점액질이 도무지 못 견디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갑작스러운 변화입니다. 그래서 점액질 배우자나 친구한테는 늘 사전에 준비할 시간을 충분히 주고 미리미리 얘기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점액질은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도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을 때 이거를 입을 굳게 다물고 감정을 드러내지 않은 채 그냥 다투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냥 이제 겉으로라도 이 피스를, 평화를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서서히 멀어지거나 아니면 의미 있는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점액질은 좀 의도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하는 법을 좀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너무 감정이 일정하기 때문에 좀 흥분하는 것도 배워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기뻐할 때 좀 같이 기뻐하고 다른 사람들이 슬퍼할 때 좀 같이 슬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점액질은 너무나 좀 현실적인 기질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을 이해하는 게 좀 약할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체험이 꼭 필요한데요. 뭐 수련회 같은 데 가면은 사람들이 다 울고 있고 뭐 기도하고 있고 그런데 뒤에서 이제 왜들 저러지 뭐 이러면서 관찰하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그 중에 점액질이 많단 말이에요. 이 성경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도마가 좀 그런 스타일이 좀 느껴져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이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천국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어디로 가게 될지 너희가 그 길을 안다 라고 딱 얘기를 해요. 그 얘기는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혀 생뚱맞게 도마가 그럽니다. 그 얘기를 듣고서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가시는지 그 목적지를 모르는데 어느 길로 가실지를 저희가 어떻게 합니까? 계속 이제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 그 목적지에 집착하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예수님은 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건데, 그러니까 이제 너무 현실적이어서 영적인 대화의 흐름을 놓치는 거죠. 하지만 성령의 체험을 하고 나면은 가장 확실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주님을 믿는 기질입니다. 현실적이어서 이제 못자국을 만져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야 믿을 수 있다고 막 도마가 얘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가장 먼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예수님이다라는 고백을 예수님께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점액질은 뭔가를 세밀하게 관찰하는 묵상의 힘이 있기 때문에 성령의 체험을 하고 나면은 말씀의 묵상이 아주 깊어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점액질은 결정을 하는 것을 좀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점액질은 늘 나는 결정하지 않기로 결정을 하고 살아가는 뭐 그런 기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정을 주로 남에게 미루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가장이 점액질이다 뭐 이럴 경우에 또 아내가 만약에 뭐 담즙질이다 그럴 경우에 이 아내가 대신 결정을 하기보다는 남편이 스스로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또 스스로 책임을 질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이 좀 나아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점액질들은 아주 작은 거부터 뭐 먹을래? 뭐 이런 것까지 꼭 상대방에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뭐 먹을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평화를 또 깨기 싫어서 뭐 먹을래? 또 누군가 물어봐 온다? 그러면은 어, 아무거나 뭐 이렇게 얘기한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하지만 스스로 좀 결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만 보완이 되면요, 위로자로서, 중재자로서, 또 일상을 성실하게 감당해 나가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로서 아주 귀한 크리스찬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점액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